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자식을 망하게 만드는 어머니라는 주제로 제목이 조금 그렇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말 어머니의 사랑이 너무나 넘치다 보니까 자식을 급기야 힘들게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자식을 망하게 만드는 어머니, 어떤 어머니의 모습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지 오늘 세 가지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보다 항상 어머니가 자식과 깊은 이 연관이 많이 되어 있는데, 제가 늘 얘기를 하지만 어머니의 이 에너지는 자식의 운명을 굉장히 깊숙하게 관여를 많이 합니다. 어머니의 영적인 어떤 에너지의 진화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자식의 영적 에너지 수준도 어머니와 그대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탯줄로 육질이 연결되었던 이 경험을 통해서 그 다음에 탯줄이 끊어지고 나면 영줄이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머니의 영적인 상태가 자식의 영적 상태에 그대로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래서 어머니의 상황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어머니의 마음 상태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자식의 마음도 그대로 어머니와 함께 이렇게 요동치더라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식을 망하게 만드는 어머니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자, 제가 조금 어머니 그 모습에 이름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메마른 어머니 타입입니다. Dry mom, dry mom이라고 굉장히 이분은 정서적으로 불안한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계시고, 어머니 자체가, 그리고 아이가 진짜 어머니 사랑을 충만하게 받아야 되는 어린 나이에, 자, 어머니가 그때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든 어떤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자, 이럴 때 어머니 상태가 굉장히 메마른 정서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어렵게 힘들 때 어머니를 이렇게 가슴에서 떠올리게 되면 굉장히 큰 따뜻함을 느끼고 어머니의 사랑이라든지 어머니로부터 받은 이렇게 따뜻한 보호라든지 이런 게 느껴지면서 정서적으로 어머니 생각만으로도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는데, 자, 이렇게 메마른 어머니, 드라이 맘을 유년 시절에 경험했던 그런 분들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서 어머니를 떠올려도 어떠한 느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머니 하면 눈물부터 나는 분도 있는데, 자, 나는 어머니를 떠올리게 되면 어떠한 감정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나 또한 그 당시에 메말랐던 어머니의 정서를 그대로 흡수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떠올리게 되면 어떠한 느낌, 어떠한 감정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굉장히 메말랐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자, 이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한 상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들의 정서적인 부분 굉장히 내가 관리를 잘 해야 되고, 또 얼마나 나의 이 감정이나 멘탈이나 나의 영혼적인 모든 건강 상태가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항상 명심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그대로 온전하게 아이의 정서의 하나의 기억으로 이 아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을 꺼내 쓸 수 있는 하나의 약이 되는데, 자, 이렇게 드라이 맘을 유년 시절에 겪었던, 자, 이런 분들이 어른이 됐을 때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어머니를 떠올라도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어떤 약이 없다 보니까 살아가면서 더 큰 어떤 인생의 공허함을 느끼고 뿌리 없는 나무처럼 뭔가 인생의 더 깊은 방황의 길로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머니 자체는 우리 인간에게 뿌리 역할을 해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첫 번째 드라이 맘의 어떤 정서적인 기억들은 굉장히 인간에게 위험한 어떤 어머니의 모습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질적으로 모든 것을 나는 해줬다라는 말은 이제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우리 아이들에게 정서적으로 따뜻하고 굉장히 온화한 에너지를 많이 내가 아이들에게 줬는지, 자, 그것도 한번 어머니 입장에서 나는 과연 좋은 어머니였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사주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 모자멸자의, 자, 이런 구조입니다. 자, 사주에서 어머니라는 에너지, 나라는 주인공을 생해주는 에너지입니다. 인성의 기운인데, 자, 생한다라는 것은 이 자식이 잘 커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음식을 많이 주는 겁니다. 케어를 많이 해주고 많이 돌봐주고 이렇게 어머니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이 하나의 자식을 키우는, 자, 이런 모습인데, 자, 이것 또한 하나의 어떤 비율이 맞아야 되는데 이 비율을 넘어선 상태, 자, 급기야 조율이 되지 않아서 이 밸런스가 기울기가 완전히 기울어진 상태에서는, 자, 이게 바로 모자멸자라는, 자, 이런 어떤 형태가 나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너무나 넘치고 넘쳐서 급기야 자식을 죽여버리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이런 모습 많이 보고 있고, 자, 이 모자멸자, 어머니의 자식에 대한 지극한 어떤 관심과 어머니의 어떤 자식에 대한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어머니의 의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자, 이런 어떤 모습의 부모 자식의 모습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자식을 100% 망하게 하는, 자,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음식을 차라리 덜 먹었을 때는 죽지는 않는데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갑자기 즉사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어머니가 이 모자멸자의 형태로 자식에게 너무나 너무나 지나친 사랑과 관심을 준다라는 거, 자, 이것 또한 자식의 인생을 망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자, 이렇게 어머니가 어떠한 그 사랑이란 이름에 경계를 제대로 짓지 못하고 그 선을 넘어버렸을 때, 자, 이때는 반드시 이 어머니는 또 자식에게 어마어마한 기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순수한 사랑을 했다면 절대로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순수한 사랑은 있는 그대로 그냥 내가 사랑을 했을 뿐이기 때문에 뭔가 되돌아온다라는 계산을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계를 넘어버리고 그 선을 넘어버리면 반드시 그 속에는 계산이 따라옵니다. 자, 계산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그만큼 탁하다. 사랑이란 이름을 포장을 했지만, 자, 이것은 이미 변질된 사랑으로 갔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한계를 넘었을 때, 적절한 조율이 되지 않았을 때 모든 인간의 감정이나 행동은 타락해 버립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급기야 자식에게 집착과 집요한 어떤 바램을 가지는, 자, 이런 모습, 그 바램만큼 돌아오지 못했을 때 서운함을 넘어서서 자식을 원망하고 한을 맺는 이런 어머니들도 계십니다. 자, 이것이 바로 사랑이 아니고 지독한 집착이었고 자연의 어떤 법칙에 위배되는, 자, 모자멸자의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자멸자의 특히나 더 중요한 문제는 어머니의 사랑이 넘쳐서 자식을 힘들게 하는, 자, 이런 어떤 모습도 있지만은 어머니가 자식에게 그만큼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다라는 뜻은 어머니가 제대로 어머니 인생을 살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고, 어머니가 그 시간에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래서 또 반대로 얘기하면 자식을 잘 못되게 만들므로써 어머니의 행동이 얼마나 잘못됐는가를 자식을 통해서 보여주더라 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왜 내가 저렇게 사랑을 퍼붓고 돈을 퍼붓고 관심을 퍼붓고 남다른 어떤 케어를 많이 했는데 우리 아이는 왜 저렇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그 길을 걸어가지 못하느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이 이유 중에 하나가 모자 멸자의 경우고, 특히 모자 멸자의 가장 큰 문제는 어머니가 이 땅에 와서 본인의 인생을 살지 않고 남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 하늘의 입장에서는 가장 큰 벌을 이제 줄 하나의 대상이다, 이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을 살기 위해서 이 생에 왔고, 모든 시간을 우리 인생을 위해서 우리는 고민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자식을 위해서 사는 것은 당연한 부모의 하나의 모습이지만 그것 또한 경계가 있더라. 조율해야 된다. 넘치지 않고 적절한 선에서 조율을 해야 된다는 걸 꼭 아시고, 모자멸자의 어머니다 라고 내가 깨우쳤다 하면 바로 이제 그 힘을 조금 빼시는 게 자식을 위해서 굉장히 좋다라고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이렇게 모자멸자의 어머니 스타일, 첫 번째 Dry mom, 정서적으로 메말라 있는 병들어 있는 어머니의 정서, 자, 굉장히 중요하다. 자식을 망치게 하는 에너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세 번째는 자식과 어머니의, 아버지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어머니의 에너지가 자식과 굉장히 긴밀한 어떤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세 번째는 21세를 기준으로 항상 자식에 대한 사랑의 어떤 모습을 다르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랑이라는 것도 그 시간과 그 때와 그 환경에 따라서 변해야 됩니다. 진짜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을 제대로 관찰해서 지금은 무엇을 줘야 되는지, 아니면은 때로는 주지 않는 것이 이 아이에게 더 나은 것인지, 이런 어떤 판단을 잘 해야 되는데, 자, 21세를 기준으로 자식 나이가 21세 이전에는 어머니가 무조건적으로 뜨거운 사랑을 퍼부어도 되는 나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는 한계를 넘어선다, 자, 이런 것이 별로 적용이 되지 않고, 21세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머니의 품속에서 자식을 키우고 먹이고 성장시키는 이런 어떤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을 때 자식은 잘 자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21세 성인이 된 이후의 자식의 모습에서 어머니의 그 위치는 달라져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직접적인 어떤 사랑을 주는 시기 21세 이전의 행동을 그대로 21세 이후까지도, 그 이상까지도 이제 평생 동안 어머니가 계속적으로 직접적으로 자식을 품 안에 놓고 케어를 할 때 이제부터 자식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자식이 진짜 받아야 될 여러 가지 복이 있고 덕이 있는데, 자, 그 복과 덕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자연의 어떤 그 순리에 위배되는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복과 덕은 이제 서서히 자식에게서 멀어져 버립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갈수록 깊어질수록, 예를 들어서 21세 이후까지도, 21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어머니의 사랑이 갈수록 변하지 않고 이전과 똑같이 깊어질수록 자식은 이제부터 방황을 하게 되고 자식이 하는 일은 하나도 되지가 않습니다. 이 이유가 바로 자연의 어떤 순리를 위배하고 있다. 첫 번째 위배되는 것은 어머니가 어머니 인생을 살지 못하고 어머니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자식의 인생에 들어와서 영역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영역 위반이다. 영역 그 구역대에 들어와서 침범을 한 상태다라고 자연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진짜 좋은 운을 만나더라도 제대로 그 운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라는 힘이 이렇게 자식을 크게 방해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자연의 법칙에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에 어떤 그 우리가 맹목적인 이유를 많이 대기도 합니다. 자식이니까 무조건적으로, 남편이니까 무조건적으로. 자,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것에는 조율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에는 들어가고 나감이 있고, 자, 정지해야 될 때가 있고, 또 물러설 때, 나아갈 때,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은 조율을 해야 됩니다. 사랑도 마찬가지고 미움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은 우리 인간사에서 자연처럼 조율이 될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흘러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식을 망하게 만드는 어머니라는 주제로 세 가지의 어머니의 모습을 우리가 공부를 해봤습니다. 부모가 되는 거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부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인연을 할 때, 자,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많이 이렇게 공부를 하실 때 더욱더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